아, 나 너무 빨리 뜬 거 아이가? 아니야?
그러니까 난
짜란. 스, 스타벅스 뚜루. 기다려.
아, 진짜 나 문 좀 열어.
왜? 어, 어디가?
차문.
그러니까 문 왜?
어.
추워서?
혹시 몰라.
내가 문지기야? 출동했어? 완전 똥쟁이야, 똥쟁이. 빨리 분사성 가는 길 쳐보세요.
알겠어.
빨리. 얼마 정도 걸려? 문 분사성 가려면은
천문대에서 분산성까지가 꽤 올라가야 되나 보네.
비코스, 비코스로 가야 돼. 아니, 길면은 컨트롤하기가 힘들어.
한 칸만 빼지.
음, 피곤하게 살지 말자. 한 시간 등산 갑니다.
등산을 갑시다.
그래, 우리 운동 좀 해야 된다. 인정?
인정. 우린 둘 다 약골이거든.
니는
근데 나 어떡해?
약걸처럼 안 생겼는데 참.
벌써 힘들어.
<laughs> 아니, 근데 이렇게 원래 오래 걸리는 거가 맞나, 분사성.
근데 들짐승 나오면 어떡해?
찍혀. 니가 들짐승이다. 어, 너 개 잘한다. <laughs> 아, 목 아파. 지금까지 우리가 소모한 칼로리는 오십오 칼로리. 어디로 가면 되는 거야?
몰라, 계단 위라는 것 같은데? 근데 이 길 맞나?
아, 일로 일단 가면 아까 그 사진 포토존 있잖아.
그 위에는 아니야?
나도 사실 몰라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늦게 그래요?
빨리 가면 돼요.
뚝딱이.
끝에 걸터 앉아봐. 서연아, 너는 내려가지 말고 거기 앉아볼래?
모델이다.
응? 곰돌아, 여기 봐봐. 여기 봐. 곰돌아, 여기 봐. 우와, 저기 뭐야? 간식 있네. 따라라라 라라 라라라. 근데 여기는 아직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안 온다.
응.
좋은데?
오늘, 오늘 머리 스타일 사무라이 컷이야?
어머. 아니, 밥 먹금.
반묶음?
응. 머리가 짧아서 이렇게 묶는 것도 힘들었어. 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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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.
걸어가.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근데 우리 솔직히 한 십 분밖에 안 올라온 것 같은데.
맞아.
아, 물 먹고 싶다. 여기 물 사줄 선착순 한 명.
네.
싫어요.
신아.
응.
자.
아, 아, 주지마, 주지마.
힘들어?
힘든 건 아니야.
왜? <laughs> 뭐해, 니? 방금 무슨 춤이야?
아, 괴롭혀.
제로투라고?
응.
다시 해봐. <laughs> 와, 오늘 어땠어?
어때?
힘들었어?
니 때문에 힘들어.
왜?
네가 날 괴롭히니까.
내가 뭘 괴롭혀?
항상. 오늘, 오늘 하루는 약간 건강해진 느낌이랄까? 맞지?
인. 오늘 패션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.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.